미지의 서울 구화는 고구마로 시작해서 사이다로 끝났습니다. 직장 내 성희롱, 은폐, 이 차 가해, 여성이라는 이유로 감당해야 했던 모든 무게가 이번 회차를 통해 정면 돌파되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등장한 한세진. 기억하시죠? 미래 대타로 일하러 온 미지에게 가출한 마음 푸념을 했죠. 훌쩍 떠나버린 미래가 못내 허전한 마음을 표현했었죠. 미래와 같이 보던 별을 보다 불현듯 덜컹거리는 트럭으로 서울까지 큰 변화의 냄새가 물씬 풍기죠. 박상영. 그는 그저 비열한 가해자였습니다. 아빠와 똑같이 생겼다는 이유로 쌍둥이 자매의 마음을 훔쳐버렸었지만 어릴 적 아빠에 대한 그리움과 회상을 무참히 부셔버린 회차였습니다. 너도 나 좋아했던 거 아니었어? 그 말 한마디에 수많은 현실 속 피해자들이 떠올랐습니다. 상품권 대신 커피 한 잔 부탁해라는 말이 후에 어떤 오해를 낳고 어떤 억울한 상황을 만들었는지, 그리고 신고 이후 회사에서 벌어진 이 차 가해, 피해자에게 조직적 침묵과 회피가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결국 유미래의 그 사이다 펀치 한 방. 한 번 졌던 싸움 또 지고 싶지 않다는 미래의 단단한 각오. 동료 직원들에게 씩 웃음을 투척한 미래, 충격받는 직원들 모습. 정말 그동안 기다렸던 시원한 장면입니다. 억울하게 침묵했던 시간들을 지나 드디어 그녀가 입을 열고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운명처럼 한세진이 나타납니다. 미래가 떠난 걸 느낌 하나로 알아챈 남자. 이사한테 콜을 받는 즈음 오해로 인해 미래가 떠났죠. 혼자 별을 바라보다 세진 자신이 미래에게 해줬던 말이 문득 떠올랐습니다. 그래, 하고 싶은 거, 좋은 거, 기쁜 거를 하라고 말해줬으면서 정작 자신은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건가. 그가 그 밤 덜컹거리는 트럭을 몰고 서울에 도착한 건 순간이었죠. 미래를 향한 그의 감정은 진심이었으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복선. 세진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고민하던 선택지가 어디일까요? 그건 이번 구화에서 풀렸습니다. 어마어마한 실력의 운용사 씨아이오, 시골 딸기밭 청년으로 살아가게 안 놔두죠. 구화에서는 예견했던 비리 삼인방외에 한 사람이 더 있었습니다. 바로 공사사장. 금융감독원에서는 전부터 시한건설과의 검은 커넥션에 대한 정보를 접수하고 물밑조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에 대한 대책으로 미리 사장 후임자를 영입하는 과정에 한세진이 스카우트 제의를 받았던 거고요. 그런데 미래가 떠남으로써 한세진은 더 이상 망설일 필요가 없었던 거죠. 불미스러운 일로 사장 퇴진 후 업계 최고 능력자 한세진이 후임자로 입성, 모든 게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정의와 능력 둘 다 갖춘 인물의 등장. 이 그림은 정말 상상 초월의 설정입니다. 그 다음 호수는요?
구 회차에서 에이엔에이 입사는 호수가 커트하는 모양새였죠. 오히려 자기네들이 면접받은 기분이라고 정말 적절한 대사였습니다. 공사 소속 법률 자문으로 들어오는 것보다는 이호수 본연의 성향과 맞는 로펌과 다시 연결될 듯합니다. 이 친구는 뭔가 반전을 줄 것으로 예상했지만 선이든 악이든 끝내 이기는 본질을 선택할 것 같죠. 김로사가 평생 숨겨왔던 비밀로 협박을 하는 모습은 참 비열했어요. 다음화의 김로사가 법적인 어려움에 처하고 호수와 미지가 도움을 주는 듯한 장면을 예고했죠. 선하고 약한 자의 편에서 이기는 본질도 강력하다는 것을 호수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스토리추는 다음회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